가수 임영웅은 지난 20일 방송된 MBC 쇼 음악 중심에서 신곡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로 1위를 차지했다. 방송 이후 1위 트로피를 든 임영웅의 인증사진과 함께 뜨거운 사랑과 응원을 보내주신 팬분들 감사합니다라는 메시지가 공개됐다. 트로트 가수가 음악 방송에서 1위를 차지하는 사례는 극히 드물다. 임영웅은 오랜 시간 곁을 지켜준 사람에 대한 사랑의 마음을 담담하게 담아낸 곡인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로 음원 발매 후 11일 만에 1위를 차지하면서 독보적 위치를 확인했다. 가수 장민호는 트로트 데뷔 10주년을 맞이했다. 그는 지난 2011년 3월 21일 사랑해 누나를 발매하며 트로트 가수로서 첫 발을 내디뎠다. 꾸준히 활동해오던 그는 지난해 TV조선 내일은 미스터 트롯에 도전해 최종 6위를 차지했다. 가창력은 물론 함께 출연한 동료들을 아우르는 리더십으로 활약하면서 트로트 데뷔 10년 만에 전성기를 누리고 있다. 장민호의 데뷔 10주년을 축하하기 위해 많은 팬들이 전국 각지의 버스 랩핑, 버스 정류장 쉘터, 지하철역, 쇼핑몰 내의 전광판에 축하 광고를 게재했다. 미국 뉴욕 타임스퀘어에도 장민호의 데뷔 10주년을 축하하는 영상이 송출될 예정이다. 지난 20일 KBS2 트롯 전국체전 스페셜 갈라쇼를 끝으로 트롯 전국체전이 막을 내리고 오는 31일부터는 트롯 매직 유랑단이 찾아온다. 트롯 매직 유랑단은 트롯 전국체전의 스핀오프 프로그램으로 토비 진해성, 재하, 오유진, 신승태, 김용빈, 상호앤드 상민, 최향, 한강과 다시 보고 싶은 가수로 꼽힌 신미래가 출연해 의뢰인의 고민에 맞는 트로트 무대를 즉석에서 펼치고 감상평과 토크를 나눈다. 트롯 전국체전 코치로 활약한 송가인이 트롯 매직 유랑단 단장으로 나서며 방송인 김신영과 문세윤이 MC를 맡는다. 2. 장민호 광고 미국에 걸렸다. 데뷔 10주년 기념. 팬인스타는 20일 서울 마포구 홍대 엠스크린에서 상영 중인 장민호 데뷔 10주년 축하 이벤트 사진을 공개했다. 장민호의 팬들은 지난 12월 30일 오픈된 팬인스타 전광판 광고를 달성했다. 트로트 데뷔 10주년을 맞은 가수 장민호를 위해 국내는 물론 전 세계 팬들이 나섰다. 미국 뉴욕 타임스 스퀘어에도 장민호의 데뷔 10주년을 축하하는 영상이 송출될 예정. 국내 팬들은 물론 미국, 일본, 동남아시아 등 전 세계에 퍼져있는 팬들까지 힘을 보탰다. 또 전국 각지의 버스 랩핑, 버스 정류장 쉘터, 지하철역, 쇼핑몰 내의 전광판에 축하 광고를 게재했다.
또 각종 영상과 이미지 등을 만들며 장민호가 그간 팬들과 함께하며 즐거움을 주고 위로를 나눈 시간을 기념하며 마음으로 축하했다. 한편 장민호는 현재 TV조선 봉숭아학당 사랑의 콜센터에서 활약 중이며 오는 4월 2일 첫 방송되는 TV조선 프로그램 내 딸하자를 통해 처음으로 메인 MC에 도전한다. 장민호는 앞으로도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준비하고 있다.